뭐 이제는 잊을만 하면이 아니라 채 잊히기도 전에 또다시 반복되는 교제살인. 삼월 경기도 화성, 사월 경남 거제, 오월 서울 강남, 유월에는 경기도 하남, 일주일 전 부산에서 같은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최소 마흔아홉 명이 연인에게 살해당했다는 추산이 있지만 공식적인 통계 없습니다. 부산 성폭력 상담소 이다솔 팀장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자, 저희가 언론에서 한때는 그 데이트 폭력, 그전에는 뭐 치정 이런 단어도 썼었는데 지금 대검찰청도 교제 폭력이란 말, 말로 이렇게 바꿔 쓰고 있습니다. 어, 단어 정의가 아주 중요하죠. 요 얘기부터 잠깐 해볼까요?
음, 말씀하셨다시피 요즘은 데이트 폭력 대신에 교제 폭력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예.
그거는 아무래도 용어가 이제 우리가 그 사안에 대해서 받아들이는데 인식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음, 네.
가까운 예로 과거에 이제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불법 촬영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됐을 때 우리가 몰래카메라라는 장난스러운 용어는 사용을 지양하고 불법 촬영이라는 명확한 용어를 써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네. 어, 음,
마찬가지로 이제 교제 폭력도 데이트 폭력이라는 데에서 주는 뭔가 사랑 싸움 혹은 단순히 이제 가벼운 다툼 같은 어감을 주는 것을 피하고 실제로 문제가 심각한 교제 폭력에 대해서 명확하게 명명을 해야 한다, 이런 움직임입니다.
예, 아, 예, 네. 이거 이제 언론도 그렇지만 또 이제 공공 언어로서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이 단어 선택, 그러니까 그 사건이나 또는 그 인물에 대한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중요한 거죠. 지금 뭐 매달 이런 사건이 생기고 있고 매년 꾸준히 늘고 있는데 피의자가 검거가 된다고 해도 어, 이 뭐 불구속 재판에 넘겨진 경우, 그러니까 구속되는 경우가 미미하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왜 그런 거죠, 이건?
이제 구속 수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일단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까지 좀 우리 사회에 데이트 폭력, 그러니까 교제 폭력에 대해서 인식, 심각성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하기 때문이 있고요.
예.
예, 과거에 이제 가정폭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게 가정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니까 가정 내에서 뭐 그냥 화해를 하면 된다 해서 경찰이 그다지 크게 개입을 하지 않았는데 지금 교제 폭력에 대해서도 그런 인식이 전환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음, 음, 음. 아, 예.
한 가지 더는 이제 교제 폭력을 보통 피해자분들이 이제 고소를 하실 때 폭행이나 협박죄로 고소를 하게 되는데 폭행이나 협박은 반의사 불벌죄라고 이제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처벌, 조사 자체가 중단이 되게 돼요.
어, 예. 네. 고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음, 음.
그런데 지금 생각을 해보시면 가해자 같은 경우는 피해자가 사는 집이나 뭐 부모님이 사는 집, 직장 이런 행동 반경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다 보니까 보복의 위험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고소를 취하하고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나 많이 노출돼 있으니까 사실상 아주 현실적인 문제예요. 그러니까 보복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신고를 하고 싶어도 참게 되고, 어, 이제는 이게 사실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 문제가 됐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좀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뭐 단순히 폭력이 아닙니다. 앞서도 얘기했지만 살인, 이 폭력성도 점점 더 좀 짙어지는 그런 모양새고요. 그런데도 공식적인 통계가 없다는 게 어, 이해하기가 좀 어렵네요.
사실 그 부분은 저희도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원래라면 이제 여성폭력방지법에 의해서 여가부에서 삼 년에 한 번씩 여성폭력에 대한 이제 통계를 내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부분에 교제폭력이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유를 보면 경찰에서 사용하는 시스템에 뭐 교제폭력에 대한 카테고리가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부분은 너무 무책임한 상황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고, 네, 맞습니다.
어, 어. 음. 그렇죠. 이제는, 이제는, 예. 어, 그렇군요. 아니, 그 범죄의 특수성이라는 게 명확하지 않습니까? 교제폭력이라는 것은. 그러면은 여기에 따른 뭐 카테고리가 없다면 당장이라도 만들어서 지금이라도 추산해 본다면 어느 정도 통계가 잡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최근에 있었던 조사로는 경찰에서 뭐 교제 관계에 있었던 폭력 부분에 대해서 교제 관계로 체크를 한 것에 대해서 통계를 낸 것은 있는데요.
음. 예. 어.
그것도 이제 확실하지는 않으니까 명확한 통계가 있어야 대책도 마련하고 그에 따른 뭐 법 제정이나 이런 부분도 따라오는 건데 통계 자체가 안 되고 있다는 건 사실 좀 손을 놓고 있지 않나 이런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예. 네네. 살인까지 이루어지는 뭐, 어, 그 뭐 패턴이라고 하면 좀 말이 좀 그렇지만, 어, 그 전에 폭력이라든지 과도한 스토킹이라든지 또 감금, 여러 가지 형태의 선행 범죄들이 나타나곤 했고 또 나타난다고요. 그러면은 이 중대범죄 발생 전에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전조 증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왜, 왜 그럴까요?
맞습니다. 사실 교제폭력 같은 경우는 특히나 초기 대응이 중요한 사안인데 말씀하셨다시피 뭐 스토킹이라던가 폭력이라던가 이런 방식으로 진짜 명백한 범죄로서 징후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예. 음.
그 이외에도 뭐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피해자를 어떻게 하겠다, 뭐 가족을 찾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위협을 느끼게 할 수 있는데요.
어. 네.
근데 문제는 지금 현행법상으로 교제폭력 범죄에 노출된 피해자에 대해서 보호를 할 수 있는 법률이 마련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피해자분도 이거를 신고를 한다고 내가 어떤 보호 조치를 받을 수 있나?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모호하니까 신고에도 좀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 네. 그러니까 부산에도 교제살인 사건이 있었을 때 사실은 그 범행 발생 전에 경찰에 신고가 접수됐는데 피해자가 원치 않는다는 이유로 제대로 신변보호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좀 전에 말씀하셨던 반, 반의사 불벌죄부터, 그러니까 이건 사실 법률에 관련된 아주 좀 더 이제 상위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사전 조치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진 게 좋을지, 예, 어떻게 보십니까?
음, 사실 이제 만약에 그 교제폭력 피해자분들도 만약에 이게 다른 완전히 타인에 의해서 폭력 피해를 입었다고 하면 비교적 좀 더 쉬울 수 있어요. 신고라던가 조치를 요청한다던가 보호조치 요청을 하는 것들도 판단이 쉬울 수 있는데, 교제폭력 같은 경우는 본인이 신뢰했던 사람과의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좀 더 판단하는 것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아, 그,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교제 폭력과 또 교제한 어떤 관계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다 이루어지는 일인데 그렇게 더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걸 법적인 장치를 빨리 사회가 찾아내는 게 또 과제 아니겠습니까? 피해자를 보호하는 법안들이 여러 차례 발의됐지만 폐기되거나 계류 중이에요. 근데 교제의 범위, 이걸 이제 결정하는 것이, 이걸 정의하는 것이 아주 어렵다고 하는데 해외 사례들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사실 이게 범위를 정리하는 것이 어려운 게 현실은 맞아요. 어떤 어디까지 교제로 볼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범주를 명확히 하기 어려운 면은 있는데요.
예.
실제로 해외 사례를 보면 영국에는 가정폭력 방지법에 교제폭력 피해자를 포함해서 보호를 하고 있고 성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여성폭력 방지법에 포함해서 보호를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이렇듯이 이제 해외 법안들이 많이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법안 발의가, 발의는 이루어지지만 제대로 폐기되거나 계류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음. 예. 아.
중요한 거는 이 법 제정의 목적을 우리가 확실하게 해야 하는 건데요.
예.
가해자 처벌을 이제 확실하게 하고 피해자 안전 보장을 해야 한다. 이 부분에 우리가 목적을 뚜렷하게 두고 법 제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해외 같은 경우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다른 법에서 이 사건을 이 포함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이제 법망이 넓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없으면 이제 우리처럼 만들 필요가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좀 쭉 얘기를 해보니까 에, 공식적인 통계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논의나 심각성에 대한 인지가 부족하다는 건데, 이제는 정말 사회적인 관심, 이게 관심이 아니라 제도적 보완이 따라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맞습니다. 사실 이미 너무 많은 피해자가 있었고 논의도 사실은 꽤 오랫동안 이어져 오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교제폭력뿐만 아니라 뭐 엔번방 사건부터 지금 현재에는 딥페이크 성범죄까지 여러 범죄들이 교묘하고 되게 심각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라도 이제 국가가 좀 나서서 폭력에 단호하게 대처해야 하지 않나.
예. 음.
피해자가 보호 조치를 요청하지 못한다고 해서 보호를 하지 않는 것은 너무 국가로서 책임을 지지 못하는 좀 안타까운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네. 음.
교제폭력은 정말 시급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집중적으로 논의해서 어떻게든 법 제정 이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게 또 혐오를 또 부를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사실상.
개개인이 인터넷으로 뭐 안전하게 이별하는 방법 이런 걸 찾기도 하고 또 대행 업체까지도 등장했다고 들었습니다. 어, 지금 많은 여성분들이 사실 상대적으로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 여성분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그러니까 비슷한 상황, 어떤 이런 폭력이라든지 또는 스토킹 이런 게 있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가장 좋을런지요?
음, 그렇게 일단 검색을 하고 뭐 안전이별을 검색하고 이러는 것 자체가 지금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교제폭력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한데, 개인적으로 이게 지금 현재 제도가 정확하게 마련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찾아보고 정보를 알아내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요.
예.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일삼육육 위급 전화라던가 아니면 성폭력, 가정폭력 상담소, 경찰에라도 어디에든 좀 알리고 초기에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주변에도 알리고, 주변에 만약에 그런 피해분, 피해를 받는 분이 있는 것 같으면 그분들한테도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어. 네. 음. 어. 적극적으로 나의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청해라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성폭력 상담소에 연락을 해도 지금 자기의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상담이 언제든 가능한가요?
네, 성폭력 상담소에서도 당연히 스토킹 상담을 하고 있고요.
예. 음.
스토킹이나 교제폭력 관련 상담을 하고 있고, 정말 진짜 어떻게 제도적으로 안 되는 경우에는 파출소에라도 연락을 해서 지금 이러이러한 사안이 발생했고 신고는 불가하지만 위험 상황이니 파출소에서라도 좀 이걸 신경을 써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어, 네. 네. 음.
근데 이렇게 개개인의 뭐 경찰 한 분 한 분에게 요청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제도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그러네요. 네. 아, 좀 힘들더라도 좀 더 용기를 내고 좀 이겨내는 모습들이 예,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전에 우리 사회가 먼저 바뀌어야 되겠죠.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부산 성폭력 상담소 이다솔 팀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